지금부터 리플의 흐름과 핵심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투자 전략이나 타점에 대해서는 영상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상황에 맞는 개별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사천사십칠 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최근 몇 주간 박스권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단기적 방향성은 명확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차트상에서는 지난 칠월 중순부터 한 차례 강한 상승 이후 점차 고점이 낮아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 최근엔 사천사백사십 원 부근의 저항선에서 지속적으로 눌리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도 활력이 감소하면서 관망세가 짙어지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이 명확한 방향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심리로 해석됩니다. 달러 기준으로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현재 주요 저항과 지지 사이에서 흔들리는 중이며, 미국 현지 분석가들 사이에서도 하락 쐐기 패턴이 형성되는 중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하방 이탈 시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구조를 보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구간에서 강한 수급이 붙는다면 반등 발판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최근 이슈는 지난 팔월 마무리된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법적 분쟁입니다. 미국 법원은 엑스알피가 일반 투자자 대상의 판매에서는 증권이 아니라는 입장을 유지했고, 이에 따라 리플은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벌금을 납부하는 선에서 사건이 종결되었습니다. 이로써 엑스알피는 삼 년 가까이 이어져 온 불확실성을 상당 부분 해소하게 되었고, 시장에서는 이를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이번 판결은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법원의 입장을 재확인했다는 데에 의미가 큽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리플을 다룰 때 규제 리스크를 어느 정도 제거한 것이며, 실제로 일부 글로벌 거래소와 custody 업체에서는 리플 관련 상품이나 서비스를 확대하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법적 마무리가 즉각적인 상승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일부 시장 참여자들은 소송 종결이라는 재료가 선반영되었거나 실질적인 수요 확대나 유입이 아직 미비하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기대감도 이슈 중 하나입니다. XRP 기반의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은 여전히 논의 중이며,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이와 관련된 루머나 추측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증권당국의 입장은 아직 명확히 확인된 바 없으며, 시장은 아직 이를 가격에 반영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편 시장 환경은 전반적으로 조정 흐름에 진입한 양상입니다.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암호화폐 전반의 하락세와 유동성 축소, 매크로 불확실성 등이 영향을 주고 있고, 이는 알트코인인 리플에도 동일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단독으로 상승 흐름을 만들기보다는 전체 시장의 방향성에 연동되어 움직이는 경향이 강한 만큼 당분간은 보수적인 관점에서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현 시점에서의 시나리오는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리플이 사천 원 초반대에서 강한 지지를 받고 상승 전환에 성공할 경우 사천사백 원대의 재도전 및 그 이상 고점 갱신 흐름이 가능해집니다. 둘째, 지금처럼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횡보할 경우 중립적 대응과 박스권 매매 전략이 유효하며 진입 타이밍을 보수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하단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 급격한 하락세가 전개될 수 있어 손절 기준이 명확히 정해져야 합니다. 지금처럼 방향성이 불분명하고 뉴스나 재료가 시장에 즉각적으로 반영되지 않는 구간에서는 무리한 예측보다 시그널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플은 이제 소송이라는 큰 족쇄를 벗었고 중장기적으로는 수급이 붙을 여지도 있지만 당장 단기 흐름은 보수적 시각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 시점에서 구체적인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 연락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보유 상황에 맞는 개별 전략을 함께 논의드릴 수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특히 지금 투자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게 그냥 흔한 낚시 문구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얼굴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진짜입니다. 사기 아니냐, 홍보 아니냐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이름 걸고 제 번호까지 걸고 하는 거예요. 괜히 그런 짓 못하죠. 저는 이 시장 안에서 몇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데이터로 증명해왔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급등 예상 종목만 선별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아무 종목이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백 개 넘는 코인 종목들, 차트들, 거래량들, 수급 흐름들 다 체크하면서 정말 오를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따로 선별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오를까 말까 하는 거 말고요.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수급 분석까지 전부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따로 구분해 놨는지 아세요? 투자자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길 원하고, 어떤 분은 스윙으로 며칠 들고 가는 걸 원하고, 또 어떤 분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각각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차별점입니다. 그냥 단타 종목 하나 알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구성해드리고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 구성 후 자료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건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언제 익절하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는 전략 자료를 드립니다. 차트 이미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텍스트와 수치 기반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문자 급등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이 문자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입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절대 자동응답 아니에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상담드리고 직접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잘 보세요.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혹시 문자 보내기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아이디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편하신 채널로 연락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겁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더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급등 유력 종목 세 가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영상 올라간 다음 며칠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 사기 많죠? 저도 잘 압니다. 저희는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시 때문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 도와드립니다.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료를 드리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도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저는 수익이 나야 지속적으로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적인 수익 말고요. 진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보내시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와 함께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이미 몇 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라는 생각하는 시간에 전송하시길 바랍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코인 시장의 답을 알려드립니다.